여러분, 혹시 이런 뉴스를 보신 적 있습니까? 우리나라 노인의 절반 이상이 노후 자산이 백만 원도 안 된다. 그 숫자를 처음 접했을 때 많은 사람들은 믿기 어렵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우리 곁에서 조용히 그리고 확실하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두려워하는 일이 이미 누군가의 삶에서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통장에 돈 한 푼 없는 노후, 그저 버티고만 있는 노후가 이제는 드문 이야기가 아니라 육공칠공 세대에게 점점 더 보편적인 모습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저는 상담 현장에서 이런 이야기를 자주 들었습니다. 평생 일했는데 남은 게 없습니다. 연금도 부족하고 자식에게 손 벌릴 수도 없어 그저 참고 살 뿐입니다. 이 고백 속에는 우리 사회의 냉혹한 현실이 담겨 있습니다. 어느 칠십이 세 어르신은 퇴직 후 작은 식당을 운영하다가 건강 문제로 가게를 정리했습니다. 남은 빚을 갚고 나니 통장에는 고작 몇십만 원이 전부였습니다. 그래도 나이 들어가게 하나 있으면 든든하다 했는데 그게 다 사라지고 나니 이제는 하루하루 버티는 게 삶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분의 눈빛에는 허무와 자책이 동시에 비쳤습니다. 또한 육십팔 세 할머니는 남편이 일찍 세상을 떠나며 혼자 두 아이를 키웠습니다. 자식들은 다 커서 제 가정을 꾸렸지만 본인은 평생 번 돈을 교육비와 생활비로 다 쓰느라 정작 자신을 위한 저축은 하지 못했습니다. 내 노후를 준비할 겨를이 없었어요. 아이들 뒷바라지하다 보니 내 통장은 늘 빈칸이었죠. 그분의 말은 많은 부모 세대의 공통된 고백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통장에 백만 원도 남지 않은 채 노년을 버틴다는 것은 단순한 돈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존엄의 문제, 삶의 질의 문제입니다. 돈이 없다는 것은 선택할 권리를 잃는다는 뜻입니다. 먹고 싶은 걸 먹지 못하고, 가고 싶은 곳에 가지 못하고, 아프면 병원에 가는 것조차 망설이게 됩니다. 이런 삶은 누구에게도 행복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왜 평생 성실히 일했던 육공칠공 세대가 노년의 가난이라는 이름 앞에 무너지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 단순히 돈을 못 모아서가 아닙니다. 그 안에는 다섯 가지 깊은 구조적, 심리적 원인이 숨어 있습니다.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인간은 행복보다 고통에 더 민감하다. 노후의 가난은 단순히 숫자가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존재 자체를 위협하는 고통이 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 문제를 피하지 않고 직시해야만 합니다. 여러분, 이제부터 통장에 백만 원도 남지 않은 노인이 늘어나는 진짜 이유 다섯 가지를 구체적인 사연과 함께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첫 번째 이유, 불안정한 일자리와 소득 구조에 대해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육십 대, 칠십 대 세대가 가난해진 첫 번째 이유는 평생 일했음에도 불구하고 안정적인 일자리를 가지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지금의 노년 세대는 산업화와 경제성장의 한복판에서 정말 열심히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일자리 대부분은 비정규직, 일용직, 자영업과 같은 불안정한 구조에 놓여 있었습니다. 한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분은 젊을 때부터 건설 현장에서 일을 했습니다. 아침마다 새벽같이 나가 땀을 흘렸지만 일용직이다 보니 오늘 일감이 있으면 돈을 벌고 없으면 그대로 수입이 끊겼습니다. 퇴직금은커녕 연금 가입조차 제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평생 몸으로 버텼지만 늙고 나니 내 손에 남은 게 없더군요. 그분의 한숨 속에는 우리 사회가 놓쳐온 노동의 현실이 담겨 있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칠십 대 전후 세대는 국민연금 제도가 본격적으로 정착되기 전 이미 인생의 절반 이상을 지나버린 사람들이 많습니다. 젊었을 때 낸 보험료가 적으니 돌아오는 연금도 얼마 되지 않습니다. 매달 연금 삼십만 원 받아서 그걸로는 전기세, 관리비 내고 나면 끝입니다. 이런 목소리가 곳곳에서 들려옵니다. 자영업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한 육십칠 세 부부는 평생 작은 분식집을 운영했습니다. 가게라도 있으면 든든하다는 마음으로 버텼지만 임대료와 물가가 오르면서 남는 돈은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결국 가게를 정리하고 나니 남은 것은 빚과 텅 빈 통장이었습니다. 정말 죽도록 일했는데 우리에겐 아무것도 남지 않았습니다. 그분들의 고백은 노년 빈곤의 민낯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진실이 있습니다. 노후의 가난은 게으름 때문에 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 세대는 누구보다 성실했습니다. 문제는 구조였습니다. 제도가 뒷받침되지 않은 채 평생 불안정한 일자리에 내몰린 결과 그들의 노후가 취약해진 것입니다. 이것은 개인의 실패가 아니라 사회 전체가 안고 있는 구조적 문제입니다. 그러나 문제를 알았다고 해서 지금 당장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많은 노인들이 여전히 편의점, 마트, 택배 상하차와 같은 일자리에 의존하며 노년을 버티고 있습니다. 하지만 몸은 예전 같지 않고 일감도 불규칙하니 생활은 점점 더 불안해집니다. 철학자 한나 아렌트는 노동은 인간을 지탱하지만 안정이 없는 노동은 인간을 소모시킨다라고 말했습니다.
우리 노인 세대가 바로 그 소모의 시간을 지나온 것입니다. 그들의 가난은 게으름이 아니라 안정 없는 노동의 결과입니다. 여러분, 혹시 주위에서 아직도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노인을 본 적 있으십니까? 그분들의 삶은 우리 모두가 언젠가는 마주할 수도 있는 미래의 그림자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 문제를 외면할 수 없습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 이유, 자녀와 가족 중심의 희생이 어떻게 육공칠공 세대의 통장을 비워버렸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의 육십 대와 칠십 대 세대는 자신을 위한 저축보다 가족과 자녀를 위한 희생을 우선으로 살아온 세대입니다. 내가 고생하면 아이들이 편해진다. 내가 줄이면 가족이 더 잘 먹고 잘 살 수 있다. 이런 마음으로 평생을 버텨왔습니다. 한 어머니의 사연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분은 천구백칠십 년대에 결혼해 두 자녀를 키우셨습니다. 남편 월급은 빠듯했고 생활은 늘 빠듯했습니다. 하지만 아이들 공부만큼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입시학원, 과외, 교복, 교재비까지 그 모든 비용을 마련하기 위해 할머니 손을 빌려 장사도 하고 밤새 부업도 하셨습니다. 내 노후보다 아이들 대학이 우선이었다. 그분은 그렇게 회상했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이 성장해 각자 가정을 꾸리고 나니 정작 자신의 노후에는 남은 것이 없었습니다. 아이들은 잘 커서 다행이지만 내 노후는 빈손이더군요. 이 이야기는 결코 특별하지 않습니다. 지금 육공칠공 세대 대부분이 비슷한 길을 걸어왔습니다. 자식 뒷바라지에 온 힘을 쏟고 자신의 노후 준비는 뒤로 미뤘습니다. 그 결과 자녀는 독립했지만 부모의 통장은 텅 비어있는 현실이 된 것입니다. 또 다른 아버지의 사연도 있습니다. 그는 사업이 잘 되지 않아도 아이들 학비만큼은 끊이지 않으려 했습니다. 심지어 대출을 내서라도 유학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사업은 끝내 무너지고 대출만 남았습니다. 은퇴를 맞은 지금 그는 아직도 은행 빚을 갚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내 자식은 잘 되었지만 나는 지금 하루 벌어 하루 산다. 그의 목소리에는 씁쓸한 후회와 그래도 자식이 잘 된 게 위안이라는 모순된 감정이 함께 담겨 있었습니다. 여러분, 부모 세대가 자녀를 위해 희생하는 마음은 숭고합니다. 하지만 그 희생이 지나쳐 자신의 노후를 무너뜨린다면 결국 부모와 자녀 모두가 고통을 겪게 됩니다. 부모는 가난에 시달리고 자녀는 부모의 노후까지 짊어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심리학자 에리히 프롬은 진정한 사랑은 자신을 잃지 않고 상대에게 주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 부모 세대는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자신을 거의 다 소모했습니다. 하지만 자기 삶을 돌보지 못한 결과는 노년의 가난과 외로움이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도 자식에게는 아낌없이 다 줘야 한다라는 생각에 스스로를 희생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부모의 마음은 이해되지만 이제는 다른 지혜가 필요합니다. 내가 무너지면 자식도 결국 무거운 짐을 떠안게 됩니다. 나를 돌보는 것이 곧 가족을 지키는 길이라는 것을 잊지 마셔야 합니다. 통장에 백만 원도 남지 않은 노후, 그 배경에는 이렇게 자녀와 가족 중심의 희생이 숨어 있습니다. 이제는 세대가 달라졌습니다. 노후를 위해 나 자신을 먼저 챙기는 것이 더 이상 이기적인 일이 아니라 현명한 선택입니다. 이번에는 세 번째 이유, 무계획한 은퇴와 준비 부족이 어떻게 노년의 가난을 불러왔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노후의 가난을 만든 세 번째 이유는 바로 은퇴에 대한 준비 부족입니다. 지금의 육십 대, 칠십 대 세대는 젊을 때 노후 준비라는 개념조차 생소했습니다. 경제 성장기에 모두가 앞만 보고 달리던 시대, 지금 당장 먹고 사는 게 중요하다라는 말이 당연했던 시절이었죠. 그러다 보니 정작 은퇴 이후의 삶에 대해 깊이 생각하거나 구체적으로 계획하는 사람은 많지 않았습니다. 제가 만났던 한 할아버지는 삼십 년 가까이 회사에서 근무하다가 갑작스럽게 명예퇴직을 권유받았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평생 이 회사에서 정년을 맞이할 줄 알았지 이렇게 갑자기 나가라고 할 줄은 몰랐습니다. 은퇴가 찾아올 것이라는 걸 머리로는 알았지만 그 순간이 언제일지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몰랐던 것입니다. 결국 예상보다 훨씬 빨리 다가온 은퇴 앞에서 그는 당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은퇴 후 삶은 길게는 삼십 년 이상 이어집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마치 은퇴가 먼 미래의 일처럼 생각하다가 준비할 시간과 기회를 놓칩니다. 그 결과는 명확합니다. 통장에는 몇백만 원조차 남아있지 않고 연금만으로는 생활이 턱없이 부족해지는 것입니다. 또 다른 사례를 보겠습니다. 한 할머니는 평생 전업주부로 살며 남편에게 경제적인 부분을 전적으로 맡겼습니다. 남편이 알아서 하겠지라는 믿음이 있었지만 남편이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난 후 그 믿음은 산산이 깨졌습니다. 노후를 어떻게 꾸려가야 할지 전혀 알지 못한 채 남은 건 월세와 생활비 걱정뿐이었습니다. 그분은 눈물을 흘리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좀 더 일찍 준비했더라면 이렇게 불안하진 않았을 텐데. 여러분, 은퇴 준비의 부족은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닙니다. 계획 없는 삶은 불안을 낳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까라는 막막함이 마음을 잠식합니다.
그 불안은 몸까지 약하게 만들고 결국 노년의 삶 전체를 흔들어 놓습니다. 철학자 세네카는 운명이란 준비하지 않은 자에게는 재앙으로, 준비한 자에게는 기회로 다가온다라고 했습니다. 노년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준비하지 못한 은퇴는 재앙이 되지만 조금이라도 일찍 계획하고 대비한다면 그 삶은 여전히 풍요롭고 의미 있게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지금 자신의 은퇴 이후 삶을 구체적으로 그려보신 적이 있습니까? 어떤 집에서 살고 싶은지, 한 달 생활비는 얼마나 필요한지, 비상금은 얼마나 있어야 안심할 수 있는지 이 질문에 답하지 못한다면 아직도 준비가 부족한 것입니다. 지금 육공칠공 세대가 가난해진 이유, 그중 세 번째는 바로 이 무계획입니다. 그리고 그 무계획은 결국 노후의 불안을 현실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이번에는 네 번째 이유, 잘못된 금융 습관과 투자 실패가 어떻게 노년 세대의 통장을 텅 비게 만들었는지 구체적인 사연과 함께 이어가겠습니다. 여러분, 노후의 가난을 만든 또 하나의 큰 이유는 바로 돈을 다루는 습관과 투자의 실패입니다. 지금의 육십 대, 칠십 대 세대는 산업화와 부동산 급등기를 거치며 살았습니다. 주변에서 집만 사면 돈 번다, 이 주식만 사면 두 배가 된다라는 말을 수도 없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일확천금의 유혹에 쉽게 흔들렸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 대개 빚과 손실로 돌아왔습니다. 한 육십오 세 할아버지는 은퇴 직전 모은 퇴직금을 모두 주식에 투자했습니다. 지인이 이건 절대 손해볼 일이 없다고 장담했기 때문입니다. 처음엔 조금 오르는 듯 보였지만 곧 시장이 흔들리면서 순식간에 원금의 절반이 날아갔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삼십 년 동안 벌어온 돈이 몇 달 만에 사라졌습니다. 그때의 허무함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문제는 이런 사례가 결코 드물지 않다는 점입니다. 노년 세대는 금융 지식이 부족한 경우가 많고 주변의 말이나 순간적인 유행에 쉽게 휩쓸리기 쉽습니다. 은행에 두면 이자가 얼마 안 된다는 불안, 남들은 다 돈 번다는 조급함이 투자의 함정으로 이끌어갔습니다. 또 다른 사례를 보겠습니다. 한 칠십 세 할머니는 지인의 권유로 다단계식 금융상품에 가입했습니다. 매달 큰 이자를 받을 수 있다는 말에 마음이 혹했습니다. 하지만 몇 년 지나지 않아 회사는 문을 닫고 그동안 부은 돈은 고스란히 날아갔습니다. 내가 평생 모은 전 재산이었는데 내 손으로 다 날려버린 것 같아 자식 얼굴을 보기가 부끄럽습니다. 그분은 눈물을 흘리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잘못된 금융 습관은 단순히 투자 실패에서만 드러나지 않습니다. 돈을 쓰는 방식에서도 나타납니다. 많은 노인들이 그때그때 쓰다 보면 어떻게든 된다라는 생각으로 체계적인 저축이나 계획을 하지 못했습니다.
어릴 적부터 늘 부족한 살림 속에서 살다 보니 오늘이 급하다는 마음으로 미래를 준비하지 못한 것입니다. 이런 습관은 은퇴 후 더욱 큰 불안으로 이어졌습니다. 심리학자 데니얼 카너먼은 인간은 손실을 피하려는 마음이 이익을 얻으려는 마음보다 두 배는 크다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노년 세대는 그 손실을 피하려는 마음 때문에 오히려 더 큰 손실을 떠안았습니다. 안전하지 않은 곳에 퇴직금을 맡기거나 무리한 대출을 끌어다 쓰면서 결국 노후 자금을 지켜내지 못한 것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이런 경험이 있습니까? 누군가의 말에 혹해 투자했다가 후회했던 일, 나만 안 하면 손해일 것 같다는 생각 때문에 억지로 돈을 맡겼던 기억. 그런 순간들이 결국 통장을 비워버렸습니다. 이제 우리는 배워야 합니다. 노년의 돈은 모험을 하는 돈이 아니라 지켜내야 할 돈입니다. 백 원을 벌 기회보다 내 백 원을 지키는 지혜가 더 중요합니다. 안정적인 금융 습관, 작더라도 꾸준히 지켜가는 습관이 노년의 평안을 결정합니다. 여러분, 통장에 백만 원도 남지 않은 노인이 늘어나는 이유, 그 네 번째는 바로 이 잘못된 금융 습관과 투자 실패입니다. 노년의 돈은 불안한 마음에 맡기는 것이 아니라 차분한 계획 속에 지켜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번에는 다섯 번째 이유, 사회적 안전망 부족과 고립이 어떻게 육공칠공 세대의 가난을 심화시키는지 구체적인 사례와 함께 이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지금의 육십 대, 칠십 대 세대가 가난해진 마지막 이유는 바로 사회적 안전망의 부족과 고립입니다. 이 문제는 개인의 잘못도 단순한 생활 습관의 문제가 아닙니다. 사회 전체가 그들을 충분히 보호하지 못한 구조적 한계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노인 빈곤율은 오이시디 국가 가운데 최상위권에 속합니다. 평생을 열심히 일했음에도 불구하고 은퇴 후 최소한의 생활을 보장받지 못하는 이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국민연금은 뒤늦게 시작되어 지금의 칠십 대 세대에게 돌아오는 연금액은 턱없이 부족합니다. 매달 고작 삼십만 원, 사십만 원을 받는 노인이 대부분입니다. 이 돈으로는 기본적인 생활조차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여기에 더해 사회적 돌봄 체계도 아직 미흡합니다. 혼자 사는 노인, 배우자를 먼저 떠나보낸 노인, 자녀와 떨어져 지내는 노인들이 늘고 있지만 그들을 따뜻하게 품어줄 공동체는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혼자가 된 노인은 외롭고 외로움은 다시 몸과 마음을 병들게 합니다.
가난과 고립이 악순환을 이루는 것입니다. 저는 상담에서 한 칠십사 세 할아버지를 만났습니다. 그는 젊을 때부터 꾸준히 성실하게 살았습니다. 하지만 정규직 자리는 얻지 못했고 국민연금 가입도 늦었습니다. 지금 받는 연금은 삼십오만 원. 그마저도 생활비에 턱없이 모자라 매일 폐지를 줍고 있습니다. 나이가 드니 몸은 따라주지 않고 돈은 바닥이 나고 이제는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삽니다. 내 인생이 왜 이렇게 되었는지 가끔은 너무 허무합니다. 그분의 말은 단지 개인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사회 전체가 안고 있는 고통의 초상입니다. 또 다른 사례로 홀로 사는 칠십 대 할머니가 있습니다. 자녀는 외국에 살고 있어 명절에나 겨우 목소리를 듣습니다. 마을에 아는 사람도 점점 줄어들고 몸이 아파도 병원 갈 차비조차 부담스러워 참고 또 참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돈이 없는 것도 서럽지만 나를 찾아와주는 사람이 없다는 게 더 힘들어요. 이 말은 우리가 간과해온 노인의 고립을 뼈아프게 드러냅니다. 여러분, 가난은 단순히 통장 잔고의 문제로만 보아서는 안 됩니다. 가난과 고립이 함께 올 때 노인의 삶은 더욱 견디기 힘든 어둠 속으로 들어갑니다. 돈이 없으니 사회활동에 참여하지 못하고 사람을 만나지 못하니 외로움이 깊어지고 외로움은 다시 건강을 해치고 더 큰 가난을 불러옵니다. 이 악순환을 끊어내지 못한다면 앞으로의 노년 세대도 같은 길을 걸을 수밖에 없습니다. 철학자 톨스토이는 사람은 빵만으로 살 수 없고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살아간다라고 말했습니다. 노년의 빈곤은 빵이 없어서 생기지만 진짜 고통은 관계가 끊어졌을 때 더 깊어집니다. 여러분, 혹시 주변에 홀로 사시는 어르신이 계십니까? 그분에게 따뜻한 한마디를 건네는 것, 그것이 때로는 그분의 하루를 바꾸고 삶을 다시 버틸 힘이 되어줍니다. 사회적 안전망은 국가의 제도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관심에서 시작됩니다. 통장에 백만 원도 남지 않은 노인이 늘어나는 이유, 그 다섯 번째는 바로 이 사회적 안전망의 부족과 고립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앞으로의 세대도 결코 자유롭지 못할 것입니다. 이번에는 지금까지의 다섯 가지 이유를 정리하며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마지막 메시지와 함께 따뜻한 마무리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통장에 백만 원도 없는 노인들이 늘고 있는 이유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 문제는 단순히 개인의 실패가 아니라 우리 사회 전체가 직면한 현실이라는 점을 알 수 있었습니다. 첫째, 평생 일했음에도 안정적인 일자리를 갖지 못한 불안정한 소득 구조. 둘째, 자녀와 가족을 위해 자신을 거의 다 내어주었던 희생. 셋째, 은퇴에 대한 준비 부족과 무계획한 삶. 넷째, 잘못된 금융 습관과 투자 실패. 그리고 다섯째, 사회적 안전망의 부족과 고립. 이 다섯 가지 이유가 겹치며 육공칠공 세대의 삶을 더욱 힘겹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깨달음은 분명합니다. 가난은 단순히 통장의 잔고가 비어있는 상태가 아니라 삶의 선택권을 빼앗기는 상태라는 것입니다. 돈이 없으면 병원에 갈 자유도, 식탁 위에 원하는 음식을 올릴 권리도, 사람들과 관계를 이어갈 여유도 잃게 됩니다. 그래서 노후의 빈곤은 숫자의 문제가 아니라 존엄과 행복의 문제입니다. 한 칠십 대 어르신이 제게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나는 지금 하루 벌어 하루 삽니다. 하지만 내가 가장 두려운 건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내가 무가치해 보이는 순간입니다. 그분의 말은 우리 모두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노후의 가난은 결국 인간으로서의 자존감을 위협하는 고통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희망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지금부터라도 이 다섯 가지 문제를 직시하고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내 노후를 위해 조금이라도 계획을 세우고 가족에게만 매달리지 말고 무리한 투자 대신 안정적인 지혜를 선택하며 관계와 공동체를 지켜내는 것. 이것이 바로 행복한 노후로 가는 길입니다. 철학자 공자는 멀리 있는 큰일보다 지금 내 곁에 작은 일을 돌보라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 곁에 작은 선택이 여러분의 십 년, 이십 년 뒤를 바꾸게 됩니다. 오늘 하루라도 내 통장을 들여다보고 내 노후를 어떻게 지킬지 마음속에 그림을 그려보는 것, 그것이 진정한 시작입니다. 여러분, 통장에 돈이 없어도 삶은 끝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이 새로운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내 마음가짐을 바꾸고 작은 습관을 바꾸는 것, 그리고 관계를 다시 이어가는 것. 그것이 가난을 넘어서는 첫걸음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이 되기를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은 노후의 가장 큰 두려움이 무엇인지, 또 지금부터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신지 댓글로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경험과 지혜가 다른 분들에게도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더 많은 노년의 지혜와 감동적인 사연을 함께 나눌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내일이 더 지혜롭고 더 따뜻하고 더 든든하기를 기원하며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노후에 빛나는 지혜였습니다.